우리 와이프가 조제해준 특제 레몬물. 어우, 시원해. 아침에는 밥 먹기 전에 사과. 니들도 먹어라. 손으로 먹음. 머리가 산발이구만. 다이어트 하기 전날 마지막 날이라 실컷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. 빼야 될 거기 때문에. 아, 이제 샤워하고. 샤워할 거야. 오늘은 면도 좀 해야겠다. 오늘 진짜 체지방 몇 프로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뜨거운 물이 안 나와. 오늘 많이 부었어. 지금 보면 외복사근은 보이네. 근데 작년보다 볼륨감 진짜 많이 좋았어 나.
체중 입맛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.
성공한 것 같아. 여러분, 이게 잘 안 되는 게 저는 복구를 하고 있는 거지 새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. 아셨죠? 근육량이 올랐습니다. 작년보다 좋아서 돌아와. 짜잔. 이제 광대 다 된다 나. 손목은 몇 센치가 나올까? 16cm. 아, 되게 얇다. 자, 팔뚝 재겠습니다. 팔뚝. 노펌핑이용. 42입니다. 42. 118 가슴 사이즈. 아, 머리? 몇 센치죠? 61. 야, 이거 비니에다.
이번 목표는, 내 목표는 이거야. 아, 그래도 내가 옛날 몸에 한 60% 정도? 109kg 나갈 때 막 다이어트 하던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운동을 너무 오래 쉬어가지고, 저는 운동을 5년 정도 쉬었는데 정말 후회스러운 시간 중 하나였거든. 이제 운동한 지 한 2년 반 정도 다시 된 건데, 그래도 나 스스로가 좀 만족할 수 있는 몸, 그러니까 뱃살도 좀 빼고. 근데 요번에도 마찬가지일 거야. 요번에도 한 45, 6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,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항상 다이어트를 안 할 때는 칼로리를 적게 먹고, 오히려 다이어트를 하면 클린식으로 뻥튀기 시켜서 먹으니까 거의 칼로리 400-500 오버해버리니까, 그러니까 깨끗하게 더 많이 먹는다는 거지, 양 자체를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lean mass up이 되는 경우도 있지. 뭐 총 일수가 한 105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인바디상으로는 한 8kg? 뭐 중간중간 한 주마다 이제 인바디를 checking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올리겠지만 루즈하게 가진 않을 거고, 웨이트 시간 따로, 유산소 시간 따로 할 거니까 여러분도 저와 함께 다이어트 하시죠. 아셨죠? 어차피 다이어트 이때 4월 달에 하고 여름 내내 다이어트 좀 유지하다가 9월 달부터 이제 다시 좀 찌우는 거야. 그래서 한 7개월을 이제 몸을 만드는 기간이 되겠지. 이게 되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 뭐 우리가 대회 나가는 것도 아니잖아. 전 대회도 안 나가는 사람인데 뭐. 그리고 저한테 너무 몰입하실 필요 없어요. 제 메시지만 듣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면은 여러분한테 적용시키시면 됩니다. 아셨죠? 여기까지. 우리 7월 달에 멋진 몸으로 다시 만납시다. 끝. 끝. 끝.